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걸로 쓸 건지 이걸로 쓸 건지 생각하는 연습을 해야 돼. 육 번은 에스엔이라는 애가 지금 n제곱 플러스 삼 엔 이렇게 되지. 맞아요? 그러면 얘는 지금 요 상태에서 에이엔을 구하는 작업을 할 거야. 오케이? 등차 수열의 합은 이 차식이잖아. 근데 일단 요거를 알아야 돼. 그러면 등차 수열의 합이 첫째 항부터 성립하는지, 등, 두 번째부터 성립하는지, 그치? 일 항부터 되는지 이 항부터 되는지 그걸 따지려면 뭘 봐야 돼? 상수항이 있냐 없냐 이걸로 따지는 거야. 오케이? 상수항이 없으면 얘는 일 항부터 등차 수열이 되는 거야. 에이엔이. 오케이? 상수항이 있으면 뭐야? 두 번째부터 등차 수열이 되는 거야. 근데 봐봐. 얘 등차 수열이라며. 얘가 이분의 d야. 요 n제곱의 계수가. 오케이? 어. 그러니까 야, 공차는 얼마야? 공차. 자, 다시 쓸게요. 자, 이렇게 하면 헷갈리니까. 자, n제곱의 계수가 여기가 일이잖아. 맞아요? 근데 요게 지금 뭐라고? 이분의 d라고. 요게. 오케이? 요게 이분의 d라고. 그럼 공차 얼마야? 이지. 그럼 에이엔은 이엔으로 시작하는 거야. 그치? 맞아요? 에이엔은 이엔으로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자, 봐봐. 첫째 항만 구하면 되지. 첫째 항은 어떻게 구해? 얘는 첫 번째부터 성립한 다음에 규칙이. 그러니까 n에다가 일 넣으면 얼마야? 이게 사지. 맞아요? 그러면 얘가 뭐야? 첫 번째 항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엔에다가 n에다가 일 넣으면 이 더하기 얼마를 하면 사 나와? 이가 나오니까 에이엔 이렇게 바로 나온다. 이거 뭐, 이, 이거, 이거 안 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엔이다. 이거 해가지고 하면 이거 지금 시험 다 <laughs> 알겠지? 이거 하면 이거 하는 순간 지금 시간이 지금 요거 계산하는 데만 최소한 삼십 초에서 일 분은 걸려. 알겠지? 어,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한 걸 설명을 하는 거야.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A, 이게 에이엔이 이렇게 생기는데 지금 문제는 뭘 구하라는 거야? 에이 일, 에이 삼, 에이 오, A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에이 구십구야. 그지? 맞아요? 그럼 합을 구하는 거니까 에스엔이라는 게 아까 이분의 n a 일 더하기 a n 이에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d 이런 식으로 지금 합이 되잖아. 그럼 요 경우에는 지금 뭐야? 요걸로 하는 게 편하지. 맞아요? 왜냐면 얘는 항이 일, 이, 삼, 사 이게 아니고 일, 삼, 오, 칠, 구 이런 식이잖아. 맞아요? 그러면 계산하기가 편, 불편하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 하고 마지막 항 구하고 개수 구하면 끝난다 얘기지. 얘는 몇 개야? 홀수니까 오십 개죠? 맞아요? 그럼 얘는 뭐 하는 거야? 이분의 오십 개니까 오십 곱하기 첫 번째 항이 n에다가 일 넣으면 사야. 그지? 그리고 구십구는 n에다가 구십구 넣으면 뭐예요? 구십구 넣으면 이백인가? 그죠? 어, 예, 이렇게 되잖아. 그지? 요거 구하라는 얘기야. 됐습니까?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걸로 쓸 건지 이걸로 쓸 건지 생각하는 연습을 해야 돼.